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잘 나온 걸로, 잘 나온 걸로 하면 안 되지. 잘 안 나오는 3렙이네요. 잘 안 나와주시는 여기에는 필요 없어. 필요 없다고. 요즘에 잘 안 나오는 총 두 가지를 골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비사고는 왜 좀 나와? 응, 아니야. 너네 아니야. 그래, 이거라고. 총알 먹고 비켜. 너네들 다 비켜. 좀 M24, MK14 다 나와. 요즘에 잘 안 나오는 보급. 보급총 애답. 한 개만 더 주세요. 다들 감사합니다. 비켜. 요즘 잘 안 나오는 3렙 구명조끼. 요즘 잘 안 나오는 뚝. 아, 이렇게 해서 모였구만. 총알. 배율 8배율과 6배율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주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그런 걸 가져가는 거예요. 단지 그냥 깐지용으로 가져간 건 아니니까 알아주시고요. 오늘 할 주제는 훈련장에서 길리 슈트 없는 길리 슈트 엄청 힘들죠? 참 힘듭니다, 여러분들. 뭐야? 여기 안 오는 거 아니야? 길리 슈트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막 길리 슈트 훈련장에서 얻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닷가로 갑니다. 바닷가로 가야. 바닷가로 가야겠네요. 저도 필요해요. 저도 필요하다고요. 저도 필요해. 와헤이. 이렇게 해서 아유, 꼈. 여기 저기 보이십니까? 저거 그냥 하는 것처럼 보이죠? 아닙니다. 여기 뭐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내가 가봤지! 여기에. 오케이. 여기 아주 좋은 게 있어요. 야, 잘만 하면 올라갈 수 있어. 왜? 왜? 실화냐, 이거? 실화냐? 실화! 없어졌어. 없어졌다고. 야, 다시 만들어. 만들려고. 안 만들어? 뭐. 만들어내! 이게 분명히 있었는데, 사라졌네요. 하나. 응, 없어. 이런 잘못된 제보였나? 제 친구들의 잘못된 제보, 방금 죄송합니다.
이런 나쁜 자식들. 넌 제보 아니야, 이 자식들아. 에라이씨. 이렇게 엄청나게 힘든 방법으로 가야 된다는 이 말인가? 없는데 곳이 따로 또 있긴 한데, 제작자분들이 이게 아마 패치됐을 거야, 이게. 패치된 게 분명해. 아주 가장 느려 터진 미니버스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죠? 이 자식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나쁘니까. 아, 이 자식 기분 나쁘게? 여기 왜 너 있니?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오늘 다시 터져. 오케이! 너는 왜 안 터져? 아, 여기에서 여기 수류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오늘은 그냥 수류탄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수류탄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벌써 수류탄을 마치네. 아, 여러분들 빠빠. 저 죽을게요. 아, 여러분들 그러니까 수류탄이 이렇게 여기 있고요. 아, 수류탄을 이렇게 만나네요. 아, 여러분들 이렇게 수류탄을 이렇게 만나보는데, 과연 저 녀석 잠수 푸는 저자의 시간대 가보면 좀 잠수 풀기 전에 빨리 저 녀석한테 수류탄을 던져야 됩니다. 수류탄 투척! 깨. 오케이! 꿀잼! 꿀잼이네요. 오케이! 완전 꿀잼인데? 아, 일단은 이 차를 타놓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 이럴 수가. 아, 여러분들 더 재밌는 거 보여드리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밌는 거, 일단 이렇게 고급스러울진 않아도 되는 것 같네요. 좀 고급스러운 산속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고급스럽죠? 아, 여러분들 이렇게 수류탄은 고급스럽지 않습니다. 정말 고급스럽지 않은 거고요. 아주 쉽게 여기 앞 이렇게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요즘에 구독자가 2명씩이 낮아졌는데요.
아, 잠깐만 해줘. 많이 줘. 아, 거래하러 하자. 내가 이거를 줄 테니. 응, 아니야. 나랑 거래를. 나랑 거래를 해줘. <laughs> 연속. 여기까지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아, 수류탄으로 재밌는 꿀잼 이렇게 해야겠네요. 재밌! 아, 정말 꿀잼. 꿀잼. 핵꿀잼인걸. 여기 있는 이 차들을 한 발. 아, 몰라. 이 차는 일단은 그만 가만히 놔두도록 하고요. 아, 여러분들 이렇게 일단 한 개의 차량. 아, 한 개 차, 한 개는 안 되나 보네요. 뻘짓 게임만 세우고 진짜 나 뭐냐. 네, 빨리다! 안 돼. 오! 버스라. 버스야? 나랑 같이 붙자. 설마 나만 죽겠어? Oh my God! 아저씨! 바이 짜젠! 안 돼! 안 돼! 같이! 안 돼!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제가 꿀잼인 거 보여드릴게요. 아저씨, 제가 꿀잼 보여드릴게요. 쫑? 하하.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더 개꿀인데? 아, 이게 진짜 재밌어, 이게. 아, 너 뭐야? 이 오토바이는. 아, 이 오토바이 너, 아이씨. 니가 뭔데? 니가 뭔데? 니가 뭔데? 이 오토바이 니가 뭔데, 저. 아니야. 이 아저씨 정말 바보 같네.
안 돼, 왜 나가? 대체 왜 나한테 왜 그래? 일단, 아, 비켜 아저씨! 수류탄 나가, 수류탄! 아, 야, 뭐, 다 죽자. 다 죽자! 아저씨 같이 죽어! 그럼 이런데. 빨짜지! 네! 거기서! 거기서! 아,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아, 네, 오늘 이렇게, 응? 이 아저씨가. 나보고 타라고? 너한테 그렇게 피해를 줬는데도 나한테 타라 하다니. 정말 고맙다. 이러면서 나 이상한 데 데려가는 거 아니야? 왠지 이상한 데 데려가려는 것 같은데. 아, 뭐해? 손을 때리고. 아, 제발. 넘어져라. 오토바이 찡. 넘어져 주세요, 제발. 오토바이. 제발, 아저씨. 아, 미끄러져, 제발. 자살하는 거니? 아! 너는 날 죽이려 했어, 이 자식아. 안 돼, 안 돼, 못 올라가. 안 돼! 너 때문에. 다 너 때문이야, 이건. 이건 다 너 때문이야. 이 상황을 만든 것도 다 너 때문이야. 이 자식. 안 돼. 이 자식 너한테 실망이다. 이런 것도 버리고. 애딴만 오지, 애딴만 보고 다닐 거야. 아, 그럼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랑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만 안녕. 아, 뭐야, 왜 똥구멍이 달려있어, 이게. 아, 왜 똥구멍이 달려있냐. 아, 이거 뭐 이딴 버그가 다 있어. 이상해, 버그가. 아, 저 녀석을 도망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엘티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안녕.